여기 잘 알려지지 않은 그랜드세이코의 숨겨진 전설과도 같은 시계가 있습니다. SBGW 공사칠. 아, 정말 꼬물꼬물하네요. 안녕하세요. 야, 이 시계 이렇게 구하기 힘들어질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 그랜드세이코의 유니콘과 같은 모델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너무 멋집니다. 오늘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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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기 어려운 그랜드세이코의 한정판 모델명 SBGW 공사칠 시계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이 시계는 제 건 아니고요. 아는 지인분이 이 시계를 가지고 계셔가지고 네, 좀 급하게 빌려왔고 한 달 정도 사용해보고 있는데, 야, 볼수록 이게 정말 세이코에서 다시는 이렇게 안 만들어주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잘 만들어진 시계였네요. 왜 그때 몰랐는지 아, 참 아쉽습니다. 제가 살 수도 있었거든요. 어, 이 시계는 지금으로부터 약 십일 년 전 이천십삼 년 바젤월드 세이코의 손목시계 제작 백 주년을 기념해서 만들어졌던 칠백 개 한정판 모델인데요. 당시 그랜드세이코의 테마가 오리지널 복각이었거든요. 그만큼 천구백육십칠 년 출시된 전설적인 그랜드세이코 사사지에스를 충실히 복각했습니다. 이미지를 보시면 두 시계 정말 비슷하죠. 거의 뭐 카피한 것처럼 비슷한데 일 대일 맞춤으로 복각을 해줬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사사지에스가 그랜드세이코의 디자인적 개념을 정립한 모델이기 때문에 이걸 현대적인 기술로 완벽히 복각을 했다? 아, 이거 못 참죠. 사이즈는 사사지에스와 동일한 삼십칠 점 구 밀리미터이고요. 두께는 십일 점 오 밀리미터로 예전의 사사지에스보다 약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두꺼워졌습니다. 이게 안에 들어있는 무브가 구에스 육십사 수동 무브가 들어있거든요. 아무래도 이 무브 두께가 있다 보니까 이 두께까지는 완벽히 맞추지 못했더라고요. 그랜드세이코는 항상 이 두께가 문제죠. 조금만 줄이면 완벽할 텐데 아마 무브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구에프 쿼츠도 그렇고 구에스 육십사도 그렇고 뭐 여러 그랜드세이코의 무브들 나온 지 솔직히 좀 오래됐잖아요. 그만큼 완벽히 잘 만들어졌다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이 두께는 조금 더, 어, 슬림화시키면 좋지 않을까 그런 아쉬움이 조금 있고, 글라스는 이게 원래 아크릴 소재였는데 도명 사파이어 글라스로 바뀌었고요. 케이스백도 보시면 여기 세이코 적혀있는 엠블럼 부분이 예전에는 골드 소재로 만들어졌었는데 복각 모델은 스틸로 대체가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이 부분은 원가 절감의 향기가 조금 나고요. 그러니까 시계의 전체적인 형태와 사이즈를 사사지에스와 동일하게 가져가면서 글라스랑 무브먼트만 현대적으로 딱 바꿔가지고 이천십삼 년 바젤월드에서 발표한 칠백 개 한정판 모델이 지금 보여드리는 SBGW 공사칠인 거죠. 여섯 시 방향에 있는 다이아쇼 글자도 그렇고 삼 면으로 처리된 시분침, 야, 이건 잠시 당겨서 보여드리면 어, 엄청나죠? 이 칼침. 뭔가 입체감도 느껴지고, 보니까 요즘 나오는 사사지에스 라인, 제가 들고 있는 이 모델보다 어, 핸즈가 더 두껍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에스비지더블유 이구일 모델이랑 같이 놔두고 보면 공사칠 모델의 핸즈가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확실히 놔두고 보니까 차이가 좀 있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구일 모델이 리테일가 팔백사십만 원에 사사지에스 케이스 복각인데 십일 년 전에 만들어진 이 모델보다 디테일이 떨어지는 걸 보면 앞으로 그랜드 세이코에서 이렇게 스틸 모델로 완벽히 복각을 해서 출시해줄 일이 없지 않을까 싶네요. 시계 보시면 각져 있는 러그, 아, 이 러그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면과 면이 만나는 선은 또 유선이고, 직선과 곡선의 조화, 그리고 빛과 그림자의 조화, 약간 이런 느낌이랄까요? 그리고 잘 마감된 스틸 인덱스, 어, 굉장히 입체적이죠 이것도. 그리고 그랜드 세이코의 상징과도 같은 칼침, 여기에 더해서 현행에서는 거의 볼 수 없는 이 러그 브릿지까지. 이 시계랑 비슷한 게 최근에 출시된 사오지에스 한정판 에스엘지더블유 공공오 모델인데요. 시스루 백에 무브먼트가 너무 예쁘지만 사이즈가 삼십팔 점 팔 밀리미터고 케이스가 이거 평평한 형태라 가지고 손목에 올리면 좀 넙대대한 느낌이 있거든요. 물론 손목이 좀 두꺼우면 상관없습니다. 근데 저한테는 조금 큰 느낌이 있더라고요. 제 손목 둘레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착용하면 이런 느낌이고요. 이천십삼 년 당시 이 스틸 모델 외에도 핑크 골드, 화이트 골드, 옐로우 골드 버전으로도 출시가 되었었는데 이 친구들은 가격도 너무 비싸고 또 각각 칠십 개 한정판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실물로 보는 게 불가능하더라고요. 아마 일본에 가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스틸 모델이라도 어, 지인분 덕분에 제 손목에 올려보고 또 리뷰할 수 있어가지고 기쁘네요. 여러분 보시기에 어떤가요? 아마 이 시계 지인분이 거의 팔백만 원 정도에 구매했을 텐데 지금은 해외 경매 사이트 이런 거 보니까 거의 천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모델들은 놔둘수록 가치가 올라가는 거죠. 왜냐면 어, 상품 자체가 너무 뭐 역사적인 그런 느낌도 있고 한정판으로 만들어 놓은 시계이기 때문에 이런 퀄리티 다시는 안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번 리뷰에서 또 다른 시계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